스페인의 작은 커피 음료 코르타도. 이름만 들어도 뭔가 세련되고 멋지지 않나요? 그런데 막상 코르타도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잘 모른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이 작은 커피가 왜 특별한지, 그리고 어떻게 전 세계에서 사랑받게 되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코르타도는 스페인의 바스크 지방에서 시작된 음료입니다. 스페인어로 자르다는 뜻의 코르타르에서 이름이 왔는데요. 강렬한 espresso의 맛을 부드러운 스팀 밀크로 잘라낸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 음료는 espresso와 스팀 밀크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만듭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거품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마시는 카푸치노처럼 우유 거품이 몽글몽글 올라오지 않고 부드럽고 크리미한 스팀 밀크가 espresso와 조화를 이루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코르타도는 항상 작은 유리잔에 담겨 나옵니다. 작은 잔에 담긴 모습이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죠. 스페인에서는 전통적으로 금속 링 받침대에 올려 서빙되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코르타도가 스페인에서만 즐겨졌을까요? 아니죠. 코르타도는 전 세계로 퍼지면서 각 나라의 커피 문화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변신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코르타도를 지브롤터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espresso two shot과 스팀 밀크를 전용 유리잔에 담아 제공합니다. 미국식 코르타도는 조금 더 강렬한 맛과 묵직한 느낌이죠. 일본에서는 코르타도의 크기가 아주 다양합니다. 삼 온스부터 십육 온스까지 크기는 자유롭게 바뀌지만 커피와 우유의 비율만 일 대일로 유지하면 모두 코르타도로 불릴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블랙커피에 스팀 밀크를 소량 더하는 독특한 방식으로 변형되었습니다. 심지어 차가운 코르타도로도 즐겨 마신다니 정말 재미있지 않나요? 스타벅스에서도 코르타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블론드 espresso로 만든 리스트레토 샷을 활용해 코르타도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리스트레토 샷은 일반 espresso보다 물의 양을 줄이고 짧은 시간에 추출한 커피인데요. 덕분에 풍미는 더 진하고 단맛이 강조됩니다. 이 샷을 스팀 밀크와 섞으면 크리미한 질감과 부드러운 맛이 완성됩니다. 스타벅스는 brown sugar oat milk 코르타도라는 새로운 메뉴도 내놓았습니다. 따뜻한 브라운 슈가 시럽과 오트밀크가 리스트레토 샷과 만나 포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풍미를 자랑하죠. 코르타도는 작은 커피 한 잔이지만 그 안에는 스페인의 전통과 세계 각지의 다양한 해석이 담겨 있습니다. 스페인의 클래식한 스타일부터 스타벅스의 리스트레토 변형까지 코르타도는 언제 어디서나 색다른 매력을 느끼게 합니다. 다음번 커피숍에 가면 코르타도를 한번 주문해보세요. 작은 잔 속에 담긴 강렬한 커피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커피 타임이 더 특별해지길 바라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